마케팅 체험단 1회에 500만 원. 진짜 도움이 될까요? 지속적으로 홍보하는 방법은 없을까 고민되시나요? 사장님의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다해드림 서비스가 있습니다.
사진촬영, 영상제작, 디자인, 인스타그램, 네이버 플레이스 너무 할 게 많은데 검색해서 오시는 분도 많아서 가게 정보를 입력해야 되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.
다해드림 서비스는 사장님들이 고객에게만 신경 쓸 수 있도록 온라인 마케팅과 관련된 서비스를 종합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전문가가 직접 방문해서 사진 촬영과 보정, 영상 제작까지 진행해드립니다. 인스타그램 업로드를 대신 진행해드리며 한 달 4,000명이 가게를 볼 수 있는 유료 광고를 진행해드립니다. 네이버 플레이스, 카카오지도, 티맵 등 고객님이 검색하시는 가게 정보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해드립니다. 가게에 필요한 광고 배너와 판촉물 디자인까지 모두 제공해드립니다. 한 달에 한 번 가게를 방문하여 진행된 사항들을 공유해드립니다. 하시던 일만 하시면 됩니다. 온라인 홍보 저희가 다 해드리겠습니다. 바쁘고 서투른 사장님들을 위한 다해드림 서비스. 다해드림 서비스가 여러분들의 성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.